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에 광주대성학원 의치대반에서 재수를 한 강어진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수능을 봐서 표준점수 기준으로 광주수석 전국차석이라는 점수를 얻게 되었는데요. 지금까지 봤던 모든 모의고사들 중에서 제일 잘 나온 성적이라서 되게 뜻밖이고 그래도 힘든 재수 생활을 보상받은 것 같아서 되게 기뻤습니다. 대성학원의 수업의 경우에 선생님들은 일단 수업에 되게 열심히 참여하시고 학생들 질문도 성심성의껏 답변해 주셔서 학습에 열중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반 친구들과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. 국어는 일단 기출을 보면서 사정문, 그리고 비문학, 문학 각 영역별로 행동 지침을 일단 설정해두고 학원에서 나눠주는 간설계나 아니면 모의고사 그런 데 적용해보면서 스스로 국어 실력을 길러왔던 것 같습니다. 수학의 경우에는 어려운 문제를 풀 때 최대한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해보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. 그냥 답이 맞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수업 시간에 처음 보는 풀이가 나오면 그걸 적어두고 또 다른 풀이가 있는지 생각해보고 하는 것이 수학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생명과학은 시간관리가 중요해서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모아놓고 빠르게 푸는 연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도 이십 분 안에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했고, 지구과학은 외워야 될 내용이 많아서 개념 노트를 따로 만들어두고 거기에 모르는 내용만 정리해두어서 그것도 수능장에 들고 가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육 평 이전에는 개념 위주의 학원 수업을 따라가면서 수능 특강 기출을 공부했고, 육 평 이후엔 육 평에서 발견된 내 문제점 그리고 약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하였고, 육 평 이후에는 이제 다가올 수능에 대비하면서 실전 모의고사를 많이 풀었습니다. 수능 당일에는 만들어 두었던 요-, 오답 노트나 요점 노트 같은 걸 틈틈이 봐두었던 게 마지막 정리를 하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. 독재는 일부터 백까지 자신이 계획하고 실행해야 돼서 의-, 의지가 강하지 않다면 쉽게 지치고 자기관리에 실패할 가능성이 크지만, 종합반은 짜여진 시간표대로 수업을 들을 수 있어서 학습 부담이 적고 과목도 골고루 공부할 수가 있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재수 생활을 하면서 제일 장애가 되었던 점은 제가 잠이 많다는 거였는데, 어떻게 하기보다는 그냥 학원, 학원 끝나면 집에 가서 바로 잠들도록 노력하고 그냥 주말에 많이 쉬어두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늦잠을 자더라도 학원에는 절대 결석하지 않고 쉽게 조퇴 같은 것도 하지 않고 꾸준히 나온 게 지금 돌이켜보면 참 잘했던 일인 것 같습니다. 의치대반의 경우 학생들의 전반적인 수준이 높아서 커리큘럼도 그에 맞춰 심화 내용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알지 못했던 부분 그리고 헷갈렸던 부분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게 되었고, 정독실도 따로 사용해서 좋은 자습 분위기 속에서 공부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. 수능이 다가왔을 때는 올타임 선택 수업으로 시간표를 직접 짜면서 취약한 부분을 중심으로 원하는 선생님들의 수업을 들을 수 있어 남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. 어제보다 조금만 더 나아지자는 생각으로 일 년 열심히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꼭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보람찬 한 해 보내셔서 내년엔 꼭 원하는 대학 붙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